안녕하세요. 이런 다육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아이가 이름이 로슈라리라, 로슈라리라. 이름이 정말 특이하죠? 너무 특이해서 이 아이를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어, 맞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데려온 지는 정말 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서야 데리고 온다, 나왔답니다. 그리고 또 이 옆에 있는 아이는 제가 아는 지인에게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한다 하니까 그래 영상을 찍으려는 영상 거리를 많이 <laughs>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네의 여왕도 이 캐릭터 분에다가 심어주려고 그래갖고 데리고 나왔답니다. 잠시만요. 이제 분을 털고 제가 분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다네의 여왕부터 하는 게 낫겠죠? 으! 아, 완전 애기 애기. 완전 귀여운데요, 얘는? 이 아이는 갑자기 또 콩분이, 콩분에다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 제가 콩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짠! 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이제 공방분인데요. 어디서, <laughs> 어디서 샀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난답니다. 아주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산 건데요. 이 아이를 여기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와, 완전 기대되네. 자, 일단은 깔망을 깔아야 되겠죠? 자, 깔망을 깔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밑에 깔망을 눌러줄 마사토. 마사토는 많이 안 넣을게요. 그리고 이탈리아벌도 한두 개 넣을게요. <laughs> 네 개, 네, 한두 개인데 네 개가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흙을 넣겠습니다. 배합토. 배합토를 좀 넣고, 아이 화분이 작으니까 금방 차네요. 어머, 이 꽃잎이 왜 날라갔지? 꾹꾹꾸기를 해주고. 완전 기대돼요. <laughs> 완전 너무 귀엽죠? 아, 이 녀석 어떻게 잡아야 되지? 완전 긴장되네. 이거를 <laughs> 애가 안 다치게 좀 벌려서 이 정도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꾹꾹꾹.
꾹꾹꾹을 해주고요. 완전 귀엽죠? 콩알 같아요. 콩알콩알. 완전 귀여워. <laughs> 저는 귀여운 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아기 때부터 제가 시작을 조만한 쪼꼬미부터 콩분부터 시작해서 그런지 탕탕탕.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렇게 콩분 이런 걸 보면 너무 행복하답니다. 자, 벌써 다 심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를 빼주겠습니다. 우와, 완전 기대돼. <laughs> 완전 귀여워요. 완전 너무 행복한데 이거? 저는 분갈이 할 때 이렇게 너무 행복해요. 이런 아이들 만나면 탕탕탕. 어, 좀 더 깊이 심을 걸 그랬나? 조금 더 흙을 좀 파내야 되겠다. 좀 깊이 심어서 이 아이를 좀 묻어주겠어요. 이 제가 요번에 기회가 돼서 저희 신랑과 같이 어, 예전에, 예전이죠. 요번이 아니라 예전에 제가 다육식물 박물관을 갔었어요. 다육식물 박람회를 갔었거든요. 갔는데 거기서 구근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을 하게 만드시더라고요. 거기 계신 분들이 좀 더 많이 뿍뿍 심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구근식물에 대해서 별로 흥미를 솔직히 해서 흥미를 많이 못 느꼈었어요. 근데 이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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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가 우연찮게 저희 신랑이 쉬는 날이 되고, 그래서 신랑이 같이 가준다니까 따라 같이 갔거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제가 지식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식이 없어서 한번 같이 가주겠다 해서 같이 갔는데, 어머, 이 구근이 의외로 구근 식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될 수 있으면 구근식물은 이렇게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려면 좀 많이 묻어주라 하시더라고요. 많이 묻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의 여왕처럼 구갑용 같은 아이들은 일단은 이 구근 자체가 밖으로 나와서 이 구근의 모습을 보는, 이렇게 감상하는 아이들은 좀 아이들이 좀 이 구근이 좀 밖으로 나오는 게 좋고요. 그 외에 비, 비올라시, 제가 분갈이했던 부, 비올라시나 이런 아이들은 좀 반, 위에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이렇게 묻어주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와, 그렇구나. 사람은 자꾸 배워야 되겠구나. 저는 주먹구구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기회가 있으면 한 번씩 제가 찾아가서 찾아가서 한번 배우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이 구근 이, 이것 이 자체의 단애의 여왕도 구근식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아이는 좀 깊숙이 조금 끄트머리만 나오고 나오게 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모양 좀 잡아줄게요. <gasps> 완전 귀여워요. 저 이렇게 콩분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사랑이죠, 콩분은. 보이시나요? 눈에 보이시나요? <laughs> 완전 귀여워. 여기서 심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흙 터는 아이인데 이렇게 해서 벌써 심었어요. 어머, 벌써 심고 이 아이 이제 흙을 털겠습니다. 로슈라리라. 아, 발음이 항상 위험해. 제가 이 다육이 식물 이름을요, 좀 진짜 영희 철수, 뭐 진짜 영자처럼 편하게 이름을 지으면 좋겠는데, 죄다 우리나라 게 아니라 수입이라서 그런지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한 번씩 제가 요번에 이제 금다육이를 예전 시간에 금다육이를 제가 이름을 줬는데, 제가 편안하게 저희 동네가 금산이거든요. 그래서 금산 마리아라고 이름을 하나 지었답니다. <laughs> 그래, 이름을 좀 부르기 쉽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다육이 이름들은요 다 어려워요. 뭐 그래서 이게 수입하는 자기 나라에서 나오는 그거라서 다른 언어라서 각국의 언어이기 때문에 어려운 건 이해하는데요. 그냥 저의 그냥 작은 불평인 거죠. <laughs> 그냥 영희 철수 미자 이런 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정감 있고. 그러면 그러시겠죠. 한번 제가 이런 다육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쉽지가 않네요. 그만한 실력이 아직까지는 안 돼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어떤 걸로요? 국민이는 안 되고요. 어, 단정심이면 안 되는데 국민이 다육이는 <laughs> 좀 어려울 것 같고, 근데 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꽃이 폈을 때 이쪽 저쪽 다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점, 아우, 그 갑자기 머리는 기억이 나는데 입은 안 나오네요. 그 분치를 해서 서로서로 교배를 해가지고 그래갖고 다육이를 만들면 된대요. 국민 다육이를요. 근데 제가 그 정도까지는 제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제가 언젠가는 꼭 저만의 이름을 갖고 있는 영자, 미자 같이 한국어로 돼 있는, 어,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네. 그렇게 쉬운 이름의 국민 다육이를 제가 꼭 만들겠습니다. 이거 공약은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꼭 지키려고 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그 다둥이 가지고 테스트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십 일 간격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자기의 생각이에요. 근데 제 생각은 그렇다는 거지 딱 그렇다 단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열심히 제가 추적 테스트를 하고 있답니다. 다둥이요. 나중에 완성되면 되게 뿌듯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 이게 생각보다 하엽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하엽이 많네요. <laughs> 와, 완전 완전 재밌어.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에 진짜 다둥이 가지고 실험을 테스트를 끝나면 완전 뿌듯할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실험 정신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육이 처음에 시작할 때도 제가 다 분리해 봤어요. 분리해보고 이 아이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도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다 가물가물하답니다. 이런 애는 다 뜯어주고 싶어. 근데 왜 뜯겨? 밑에까지 다 나와야지. 잠시만요. 이렇게. 지금 시끄럽죠? 저희 키핑장에 환풍기 돌아가는 소리거든요. 그리고 바깥에는 지금 농사, 농번기라서요. 농사 짓는다고 준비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저희 키핑장 자체가 큰 도로 <laughs> 옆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차 다니는 소리가 좀 시끄럽답니다. 오토바이 돌아가는, 지금 들리죠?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 들리고 큰 대형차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고, 영상을 제가 한 번씩 집에서 이제 티비에 유튜브를 쳐가지고 그래갖고 제 영상을 한 번씩 보거든요. 그러면 소음이 소음이 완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죄송한 마음도 있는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laughs> 제가 있는 곳이 이곳이니까 저는 그래도 더 열심히 좀 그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을 더 담아서 더 열심히 찍으려고요. 그리고 제가 하루에 두 번씩 영상을 올려요. 그리고 또 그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릴 때는 세 번씩 올릴 때도 있긴 한데요. 저는 약속이거든요. 하루에 두 번씩 저 자신과 약속을 해서 하루에 두 번은 무조건 아침 저녁으로 돌리자, 아니, 올리자 이걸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응원해 주세요. 일어나 열심히 한번 찍어보렴 하고서 칭찬해 주시면 전 그 힘으로 더 열심히 영상을 찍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으아, 됐다. 이렇게 하고 이 아이가 의외로 하엽을 많이 제거를 해야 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한테 이렇게 심어줄까요? 그러기에는 이 밑에 있는 아이들 자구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이 아이는 음, 자구가 좀 옆으로 삐져나올 수 있게끔, 옆으로 좀 도드라져 나올 수 있게끔 큰 화분에 욕망을 담아서 이어, 이에다가 하기엔 너무 큰가요? 근데 뿌리에 비하면 큰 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아이로 한번 제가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자, 깔망을 깔고요. 그리고 이걸 눌러주는 마사토, 중립 마사토를 올리고요. 중립 마사토 올리고 그 위에 이탈리아 볼 좀 올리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배합토, 이런다육표, 배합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먼저 좀 들어가게끔. 이 아이는 뿌리가 되게 실해요. 인삼뿌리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먼저 깊숙이 심어주겠습니다. 심어주고요. 이렇게 심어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흙을 넣겠습니다. 흙을 좀 넣고요. 여기서 새꾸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탕탕탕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를 좀 넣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탕탕탕 됐다. <laughs> 뿌리를 잘 내렸네요. 자, 그리고 이제 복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저는 소림마사로 할 거예요. 왜냐면요, 이 아이 밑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현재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좀 뚫고 이 넓은 이 공략을 하기 위해서 이걸 뚫고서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자, 탕탕탕. 자, 오, 잘 심어진 것 같아요. <laughs> 완전 귀여워요. 와, 이쁘다. 저는 이 머리가 이쪽이에요. 이 아이가 원래 얼굴이 좀 찌그러졌어요. 왜 찌그러졌냐면 이 옆에 새꾸들이 있잖아요. 이게 로르, <laughs> 로르, 이게 로슈라리라는 이 아이들이 자구를 이렇게 잘 단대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또 이렇게 분갈이 영상을 또 마쳤습니다. <laughs> 이 아이 원래는 이 아이 캐릭터분에다가 넣으려고 했는데요. 캐릭터분, 이 캐릭터분에다 넣어주려고 했는데 너무 아이가 애기애기 해서 이렇게 콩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아, 둘이 약간 이미지는 안 이쁘지만 그래도 이쁘게 이 화분에서 잘 자라길 어, 빌게, 아니, 빌어야 되겠죠? <laughs> 말이 자꾸 꼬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에서 로슈라리라와 단의 여왕, 콩분과 미니 분에다가 분갈이 영상을 찍어봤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또 봬요. 뿅!